애들 울 수 있어요. 다 녹여주세요.
나를 이길 자가 아무도 없단 말이냐? 이렇게 시시한 이스라엘이라니 대체 너희의 하나님은 어디에 있다는 것이냐?
아니, 감히 내가 믿는 하나님을 무시한단 말이야. 골리앗, 내가 너를 물리치겠다. 하나님이 이기신다.
음, 하하하하. 겨우 그 막대기로 나와 싸우겠다는 것이냐? 아, 우습구나. <laughs> 바알신이여, 아세라신이여, 저 조그만 녀석을 아주 혼내주겠습니다.
너는 칼과 창으로 나에게 나아오지만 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가겠다. 하나님이 너를 물리치시고 하나님이 최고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이다. 골리앗, 기다려라.
하하하하. 마음대로 하거라.
우리 예꼬들 같이 노래 불러볼까? 나의 손에 있는 것 작고 작은 물맷돌 하나님 손에 맡길 때 골리앗도 바다다. 골리앗, 기다려라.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예꼬들도 같이 기도해볼까? 시작! 하나님 도와주세요. 한 번 더 시작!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하하, 덤벼보아라. 이럴 수가, 내가 쓰러지다니. 저 녀석이 믿는 하나님이 진짜였어.
와, 하나님이 이겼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어. 골리앗, 무서우니까 빨리 들어가. 우리 예꼬들 울지 않아줘서 고마워요. 우리 예꼬들 너무 많이 울었는데. 다윗이, 다윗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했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저렇게 큰 골리앗도 이길 수 있었어요. 우리 예꼬들이 앞으로 무섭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우리 예꼬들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전도사님 따라합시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한 번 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우리 예꼬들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 예꼬를 도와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세요. 믿는 예꼬 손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저를 도와주실 거예요. 하는 예꼬 손 들어보세요. 전도사님 따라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세요. 하나 한 번 더, 하나님이 옆 친구 보고 너를 지켜주셔. 이런 믿음으로 우리 축복송 찬양할게요. 하나님, 우리 예꼬들 날마다 지키고 도와주세요.